안녕하세요. 스포츠에 미친 닥터 스미닥입니다. 인대가 파열되거나 뼈가 부러지거나 크게 다치신 분들은 러닝을 할 수도 없고 뛰면 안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영상은 그런 분들 말고 어 내가 만성적으로 염증이 있는데, 관절염이 있는데, 무릎이 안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나 좀 뛰어볼까? 나는 근데 무릎이 아픈데 어떡하지? 허리가 아픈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허리만 해도 여러 질환들이 있는데요. 현대인들은 허리가 아픈 분들이 워낙 많잖아요. 허리가 아프면 러닝을 하면 안 될까요? 디스크 탈출로 인해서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눌리게 돼서 다리가 저리는 통증이 생기는 분들, 특히 급성기에 허리가 찌릿하고 저림이 심한 분들은 러닝 시 충격이 다리까지 이어지고 충격이 디스크를 더 자극시켜서 신경이 더 많이 눌릴 수 있기 때문에 러닝을 피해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디스크로 인한 급성기 통증이 지나간 분들이나 만성기 환자분들은 러닝으로 인해서 허리 주변 근육들이 튼튼해지게 된다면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러닝을 하면 허리 주변을 지지하는 기립근이나 코어 근육, 복근, 둔근 등이 강화될 수 있고요. 디스크 주변 조직의 혈류가 증가되어서 회복을 촉진시킬 수도 있고 자세 인식이 좋아져서 잘못된 자세를 교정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가벼운 러닝이나 조깅 같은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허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고되었는데요. 단 조건은 통증이 없는 범위 안에서 무리하지 않으면서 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록을 위한 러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치료를 위해서 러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느리게 러닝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러닝 전후 스트레칭도 잊지 마시고 충격 흡수가 잘 되는 트랙을 뛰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외에 다른 허리 질환들도 마찬가지인데요. 통증이 있다면 병원에서 진단을 받으시고 큰 문제가 아니라고 한다면 아프지 않은 선에서 빠르게 걷기, 천천히 달리기 순서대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다음은 무릎인데요. 무릎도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습니다. 물론 연골판이나 연골이 손상된 직후에는 러닝을 당연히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런 상황에서 러닝을 한다면 파열의 범위가 커져서 수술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 주변 인대를 다친 경우라면 무릎이 흔들리고 불안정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도 당연히 뛰시면 안 되고요. 하지만 다친 지가 오래되어서 일상생활 시 통증이 별로 없는 분들이라면 러닝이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시켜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러닝을 하면 연골의 대사가 촉진되고 영양 공급이 활발해지고요. 연골 주변 조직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관절의 뻣뻣함과 통증이 줄어들고 근력이 좋아지면서 충격을 흡수하는 능력이 좋아지고 근육의 밸런스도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살이 빠지면서 무릎에 가해지는 로딩을 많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 러닝의 장점들이 매우 많네요.
이 외에도 러닝을 하다 보면 무릎이 아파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염증이 심할 때는 당연히 쉬어야 하겠지만 장기간의 염증은 나도 모르게 몸에서 그 부위 근육을 쓰지 않도록 반사적으로 근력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운동하고 난 뒤에 통증이 심하지 않은 정도라면은 다시 그 근육을 사용하도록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재활 운동을 한다 생각하시고 조금씩 시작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목과 발 부위인데요. 여기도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죠. 먼저 발목을 접지르면서 인대가 찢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통증도 심하고 붓기도 심하고 디디기도 힘든 상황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뛰시면 안 되겠습니다. 제가 스포츠에 미쳐있는 스미닥이어서 여러 가지 운동을 하다가 발목도 많이 접지르면서 인대도 다쳐보고 아킬레스건도 찢어져 보고 전방 십자인대도 파열돼 봐서 이런 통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당연히 뛰시면 안 되겠죠. 그 외에 염증성 발목 주변 질환들은 무릎의 슬개 건염이나 거위발 건염처럼 염증의 정도와 통증의 정도에 맞춰서 치료하시고 재활 러닝으로 밸런스 맞춰주시면서 뛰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발목 주변도 러닝을 해서 도움을 많이 얻을 수 있는데요. 러닝을 하면 힘줄의 섬유가 재정렬되고 염증 부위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염증 조직의 회복도 좋아질 수 있고요. 균형 감각도 좋아지게 돼서 재부상이나 염증이 재발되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러너들이라면 공감하실 부분이 뛰다 보면 자꾸만 페이스를 늘리고 싶은 욕심이 생기거든요. 이것은 기록 경쟁이 아니라 내 몸을 치료하기 위한 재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팔공공이든 구공공이든 좋으니 천천히 뛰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꾸 빠르게 뛰려고 무리를 하시게 된다면 회복과 염증 반응이 자꾸 무한 반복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본인에 맞는 페이스로, 적절한 페이스로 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러닝이 허리나 무릎, 발목이 아플 때 독이 되는 운동이 아니라 적절히 하면 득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봤는데요. 이 좋은 러닝의 계절에 아프다고 움츠려만 있지 마시고 나가서 건강과 재활을 위해서 한 번씩 뛰어보는 것이 어떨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 러닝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은 축구하러 가야 돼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